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
다른 매우 반짝이는 코.
<laughs>
아니는 내가
따면 불 붙는다 했겠지.
불렀는데 했겠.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어머니, 8살 해피 크리스마스 축하해.
응?
기분이 어때?
좋긴 한데.
응. 5살, 6살 때랑 반응이 너무 다르다, 온유야. 어? 너무 많이 심각하게 다른데?
못된 고양이라고 써있어.
왜 모르겠어?
삘이다.
너 기억나, 혹시?
이거 안 나오는데?
그때 엄청 사고 싶었는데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서 못 골랐던 발레할 때 하고 싶다는 그 핀 있잖아.
응.
엄마가 다시 가서 사왔어. <laughs> 좋아? 온유야, 머리 이렇게 하자. 아이고, 안 돼. 엄마가 해줄까?
일단 이거부터 언박싱 해봐요.
그 큰 게. 온유야, 이거 핀 좀 해봐, 머리.
이거 고모 거 아니야?
핀 좀 이렇게 해봐.
이거 고모 거 아니야?
엄마가 다 섞어놓은 거야. 고모 선물은 어때?
너희랑 너 고모 선물? 좋아.
응, 화장품 세트.
근데 이게 뭐야?
그거 볼터치 하는 거랑 다 있는 거 같은데?
믿기지가 않다.
어?
믿기지가 않다고.
믿겨지지가 않아? 왜? 뭐가?
몰라.
그냥 좋아?
이건 뭐야?
그건 뭘까?
프라나미 6번.
와, 어때?
내가 진짜 갖고 싶어 했는데.
진짜?
뭐 샀어?
그건 엄마 아빠랑 같이 산 거지.
나 어디 있었을 때?
어? 엄마가 서점 가서 사왔어.
나는 어디 있었는데?
너 유치원, 아니, 학교 갔을 때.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
<laughs> 그랬어? 아니, 오늘은 도대체 선물을 몇 개나 받는 거야?
몰라.
오늘 저 과자 박스 냉장고 너의 비상식량이 어때? 잘 활짝 열어봐봐. 대박!
간식같이 싸우자. 아, 나 이거, 엄마, 나 이거 친구들이 가져가는 거 진짜 부러웠는데.
음료수! 온유야, 음료수도 있고, 초콜릿 잔치, 우와!
콜라는 내가 그런 한번 봐봐야지.
이거 진짜 갖고 싶어 했던 거야. 콩순이 피자 샀다!
<laughs>
봐봐. 9살인 생때는. 근데 왜 코코가 안 주셨지?
그러게, 산타 할아버지는 그런 마술을 부릴 수 있나 봐.
그냥 천장 뚫고 다시 천장 고치고 갔나? 저기 고장났다가 다시 고쳤네. 물탱크.
언니, 너 솔직히 말해봐.
뭐가?
아직 산타 할아버지 믿고 있는 거지? 어.
약간 믿어지긴 해.
약간 믿어지긴 해?
산타 할아버지 엄마 같으면 이렇게 포장을 대충 했을 텐데
어, 엄마가 같은 포장을 대충 했을 텐데.
산타 할아버지 진짜 꼼꼼하게.
이제 엄마랑 좀 다르지?
완전
완전 달라. 엄마는 포장을. <laughs> 그 선물 보여줘봐, 아빠, 엄마.
무거워.
예, 콩순이 피자 만들기.
아파파파파.
와, 오늘 선물 몇 개 받은 거야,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응? 뭐야?
그게 선물 세트, 그거 메이크업 선물 세트였고, 오늘 머리에 있는 거.
5개, 6개, 7개, 8개, 9개.
5개 받았네. 6가지 받았네. 와우, 해피 크리스마스.